제 사랑하는 직원들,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지 못하는 정말 많은 분들이 한 이백여 명의 인원이 동원돼서 이 공연을 마련해 줬습니다. 우선 음향, 조명, 무대, 영상, 그리고 멋진 북팀, 래퍼, 알피, 그리고 오늘 이 공연을 위해서 특별히 찬조 출연을 해준 백석, yes, 백석예술대학 학생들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저와 오랫동안 같이 일을 하고 저의 노래를 항상 더욱더 돋보여준 코러스. Thank you. 그리고 역시 이십 년 가까이 국내외 공연을 같이 해준 wonderful, wonderful 오케스트라 여러분.
끝으로 이제 이십 년 훨씬 넘게 음악을 죽도록 사랑하고 열심히 항상 공부하면서 좀 더 나은 음악을 위해서 도전 또 도전 또 도전 또 연습 또 죽도록 연습하자라는 문구를 써놓고 아 항상 올인해주고 있는 지휘자 김정택 씨. 그리고 역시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영원히 영원히
누이, 누이, 패티 누이.
사랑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 누이 오늘 빠이, 진짜 빠이빠이 공연인데 저는 이 자리에 참석 못하지만 지금 저는 독일 가기 때문에 독일 공연이 오늘 있어서 못하지만 가기 전에 누이한테 보여줄 게 있어요. 나 얼굴 수술했어. 얼굴 수술했어요. 날카롭지? 이게 기념이야, 마지막 기념. 아, 누이 고, 고별 공연한다고 들었는데 어, 멋있게 했어요. 근사했어. 원 없이 했어. 누이는 정말 잘했어요. 그리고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오시면 우리 집에 오시든가 뭐 케이비에스 방송국에 오든가 방송국에 오시든가 우리 집에 오든가 welcome 할 테니까 아무 때나 찾아오세요. 빠이빠이. 아, 그리고 누이, I love you. I love you.
어, 오늘이네요. 지난번 선배님께서 이렇게 폭탄 선언을 하신 뒤로 나 실수했어, 나 아니야 라고 하시기를 참 기대했는데 음, 오늘이네요. 하지만 선배님께서 내리신 결정을 정말 충분히 존중합니다. 가족과 함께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상상도 해보고요. 또 무대를 그리워하시는 그런 모습도 상상해봅니다. 선배님, 오랜 시간 동안 정말 멋지게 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멋지게 어, 마무리를 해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일을 또 아마 분명히 무엇인가를 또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건강히 멋지게 또 꿈 너머의 꿈을 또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작년에 패티김 선생님을 뵈었는데 곧 은퇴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깜짝 놀랐죠. 그러시면서 그동안 뭐 많이 생각했어. 아무래도 은퇴할 때가 된 것 같아. 그래서 결정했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정정하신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만, 그동안 패티김으로서의 그 오십오 년을 노래만 하시고 또 신비주의라고 할까, 그 철저한 그 자기관리로 살아오신 선배님께 지금까지의 그 무거운 그 압박감을 좀 내려놓으시고 좀 더 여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선생님 별 같은 분이십니다. 어렵고요. <laughs> 그 어려움이 무대 바깥에서도 무대에서도 그냥 패티김이라는 분은 늘 똑같은 분이셨어요. 가끔 가끔 선배님과 같이 무대를 서면서 굉장히 호탕하시고 그리고 그 에너지 넘치는 그런 모습들이 아, 저를 깜짝깜짝 놀라게 했었고요. 앞으로도 그 전에도 선배님과 같은 분은 나오지 않았고요. 앞으로도 나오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배님이 그때 주셨던 귀걸이 있잖아요. <laughs> 네, 제가 그걸 <laughs> 음, 그걸 목걸이로 해야 되나? 여러 가지 제가 귀걸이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생각하고 있다가 네, 저도 이제 천천히 귀걸이를 해봐야겠다. 그 귀걸이를 주신 의미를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어, 노래 말고도 노래를 하기 위한 그 모든 것들을 프로답게 준비하는 그런 모습을 닮아라 라는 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에서 그 귀걸이를 보면서 언제나 선배님 닮으려고 그리고 기억하면서 무대에 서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항상 저 많이 이뻐해 주시고 많이 가르쳐 주시고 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그렇게 있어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에게 힘이 되거든요. 그리고 항상 제가 선배님한테 말씀드렸던 거, 아, 제가 보이지 않는 사랑이라는 노래를 만들게 된 그 동기, 저희 어머니가 패티김 선배님의 초우 같은 노래를 좀 만들어 봐라. 물론 아직까지는 그런 노래를 만들지 못했지만 그런 동기로 보이지 않는 사랑을 만들게 되고 또 그 노래가 많은 사람 사랑을 받고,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그 초석을 만들어주신 분이기 때문에 항상 존경하고 항상 어, 그 마음 변치 않고 계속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선배님.
아버님이 특히나 열렬하게 좋아하셨던 선생님. 올해로 저희 아버님도 떠나신 지 사십구 주기가 됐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뵐 때마다 저는 언제나 아버님 생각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되죠. 그러면서 고등학교 때는 선생님 노래를 많이 흉내냈고 학생들 많이 모이는 데 가서는 제가 선생님처럼 모창을 해서 진짜 많은 박수를 받았었죠. 우리 세대와는 달리 선생님께서 헤쳐오신 그 세월, 그 가장 빛나는 별다운 그 스타로서의 당당함은 다시는 이제 역사 속에서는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 모쪼록 이 모든 짐, 부담 내려놓으시고 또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가끔씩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너무 진짜 아, 빛나고 또 그렇지만 고단하고 자기 자신한테 철저한 세월 살아오셨으니까 이젠 좀 내려놓고 정말 개인적인 사생활 즐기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대한민국 가요계를 이끌어 오셨고 대한민국 가요 역사를 쓰셨고 살아있는 전설이신 우리 패티김 회장님. 우리 대한민국 가수협회에서는 우리 패티김 선배님께서 명예회장님이십니다. 영원한 대한민국 가수의 회장님이십니다. 패티김. 패티김이라는 이름 석자가 영원히 대한민국 가요계 길이 길이 남을 것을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무대를 지켜보고 계시는 관객 여러분, 패티김 선배님을 사랑